와. 지금 저희는 여기를 가야 돼요. 레스토랑 카페. 밥 먹어야 하니까. 지속 가능성을 위한 이케아의 노력, 사람과 지구.
레스토랑을 먼저 이용 원하는 고객님들이 있습니다. 쇼핑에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가까운 직원에게 문의해주세요. 이케아 광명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식당 도착. 오. 아, 다 먹고 싶어. 우리 뭐 먹지? 그걸 안 정했네. 김치볶음밥 어때? 플랜트볼 8알 어때? 이거 먹자. Swedish meatball.
오.
왕 맛있어 보이죠? 오, 팬케이크랑 머핀도 있어. 짱 맛있겠다.
저 키워가지고 쓰나 보다.
오, 대박인데? 이케아 완전 지구와 사람을 생각하는 브랜드라고.
타투 하나하나 궁금한.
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이케아가 어린이 친화적이 엄청.
그러니까. 아까 저 문구 같은 것도
마음에 들어. 사실 당연한 거지만 저렇게 신경 쓰고 있다는 표시를 나타냄으로써.
좋다.
응. 여기가 대한민국에서 처음 생긴 데라 했나?
1호점.
1호점이라 공을 굉장히 많이 들였나 봐.
이거 다 파는 거네. 이케아 거.
응. 이것도 등받이 있어서 괜찮은데.
이케아의 철학이 뭔가요? 얘가 지켜보고 있어요.
잠시만요. <laughs>
지켜보고 있어요.
아마도
아마도라고 하면 안 된다. 확신이 있어야 돼. 공부를 안 했구나.
아니 아니야. 더 나은 삶이야. 더 나은 삶. 모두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. 근데 그 문장이 기억이 안 나.
영어야?
아니? 아무튼 더 나은 삶이 키워드야.
베러 라이프?
응. 드린 것도 그 창립자가 사람들이 자꾸 배고프면 쇼핑을 뭘 안 사고 나가는 거야. 밥을 먹으러 시내로 여기서 가구를 사야 되는데. 그래서 만들었대. 사람들이 여기서 머물면서 밥도 먹고 천천히 쇼핑도 하게끔. 그래서 그때 제일 최신식 그 전자레인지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였는데 전자레인지도 들여가지고 근데 그러니까 진짜 매출이 올라.
처음부터 창고형 매장이었나?
처음에 그 창립자가 스웨덴의 스몰란드라는 아주 작은 마을에 살았단 말이야.
스몰란드? 이름도 작네.
어. 근데 이제 거기가 완전 자갈, 돌 이런 게 많고 좀 험한 지역이었어.
응.
그래서 사람들이 자기가 가진 재능을 최대한 활용해가지고 다 같이 이렇게 협업해서 살아남아야 됐던 거야. 그런 데서 시작해서 처음에는 막 잡류를 팔았어. 가구만 판 게 아니고 약간 뭐 문구류부터 시작해서, 왜냐면 그 창립자가 17살인가부터 시작했거든.
잡화점이었구나.
어, 잡화점이었는데 이제 조금 지나고 난 뒤부터 가구를 팔기 시작하면서 그게 좀 이렇게 커지고, 그래서 스웨덴 전체에 매장이 좀 생기고 해외로 나가고 이렇게 된 거지.
뭐 되게 스킵한 거 같은데?
<laughs>
뭐 그냥 끝이야?
응. 끝.
그거 보면 너 갈걸?
오, 시간 없음, 시간 없음. 저 끝에, 저 끝에. 아, 이 소파. 오,
오, 무선 충전도.
야, 이거 완전 편해. 이거, 여기 좋은데? 안녕. 러바오 똑닮 판다. <laughs> 아, 진짜. 귀엽. 우와, 나 이 침대. 나 이런 침대.
응.
오케이, 고.
못 찍었다.